샬롬. 오늘의 말씀지기 문서출판부 김희주 간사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 알기 힘쓰는 여러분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으로 더 깊이 채워지기를 소망합니다. 각 사람의 마음을 밝히 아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전한 말씀은 이것이었습니다. 내가 불을 던지러 분쟁을 일으키러 왔다. 예수님은 화평이 아니라 분쟁을 일으키러 왔다고 하시며 58절에 화해하기를 힘쓰라고 하십니다. 이 분쟁으로 가정의 화평이 깨지며 각 사람이 서로 분쟁하며 괴로움이 시작됩니다. 예수님께서는 구름을 보고 날씨를 알듯이 분쟁이 있는 이 시대를 분별하기를 힘써서 우리가 고발당할 만한 잘못, 즉 죄를 남김없이 갚으라고 갚아야 한다고 경고하십니다. 오늘 본문이 있는 12장이 시작될 때 예수님은 수만 명의 무리와 제자들이 모인 중에 말씀하십니다. 11장부터 예수님은 여러 말씀을 하시며 가르치셨는데 점점 사람들이 모여 12장에 와서는 무리가 수만 명이 돼 서로 밟힐 만큼 큰 무리를 이룬 것입니다. 마이크도 단상도 없는 환경에서 수만 명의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숨죽이고 있는 모습, 이따금 예수님의 목소리가 잦아들 때 찾아오는 정적, 예수님께 집중하는 눈빛, 그들의 갈급한 마음, 수십만의 눈과 표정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의 말씀에 어떠한 질문도 없이 무리는 숨죽여 듣습니다. 제자들과 무리는 아무 반응도 질문도 없이 예수님의 말을 듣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을 다 이해했기에 그저 듣고만 있었는지 아니면 예수님의 말씀을 하나도 이해하지 못해 말문이 막혔는지 말씀에 나와 있지 않지만 41절에 예수님께 이 말씀을 누구에게 하시는 것입니까? 묻던 베드로도 질문 없이 가만히 있습니다. 11장부터 12장까지 이어진 예수님의 가르침이 절정에 이른 것입니다. 제자들은 아무 질문도 할 수 없었습니다. 오늘 말씀에 담긴 예수님의 의도를 다시 생각해 봅니다. 오늘 말씀 초반에 예수님께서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받는 세례는 영적으로 예수님과의 혼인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신부로 새롭게 태어나는 의미가 있는데 새로 태어남과 동시에 다른 한편으로는 죽음의 의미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나기 위한 죽음, 예수님이 이 땅에서 이루셔야 할 죽음을 받을 세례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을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감정은 답답함이었습니다. 새로 태어나기 위해서는 이전 것을 버리는 죽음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안에서 새 생명을 얻고 매일 말씀을 통해 생명을 공급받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옛 자아를 부인하는 죽음보다 옛 자아를 택하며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예수님이 시대를 분간하고 화해하기를 힘쓰라고 하신 것이 오늘 우리의 하루에도 해당되는 말씀이 아닐까요?
하나님의 심판이 예정된 이 시대에 사람들은 마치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것처럼 심판은 없는 것처럼 살아갑니다. 할 수 있는 대로 나의 유익을 구하고 남을 이용하고 내가 사랑받을 것만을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들의 생각과는 다르게 반드시 심판이 있고 하나님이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으실 것입니다. 모든 사람의 끝, 모든 세상의 끝을 아시는 예수님이 답답하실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우리의 행위대로 보응을 받을 텐데 그들이 이미 아는 율법의 가르침에도 불구하고 공의와 긍휼이 사라진 사람들의 마음, 그 마음으로 세상을 만들어가며 아무런 위기의식도 죄의식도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지금 예수님의 눈앞에 너무나 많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제가 살아가는 이 시대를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제가 살아가는 오늘 하루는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신 날 중 하루입니다. 깨어있기를 힘쓰라고 서로 사랑하라고 당부하신 하루입니다. 작은 것에도 화평으로 향하는 시대가 아니라 작은 것에도 분쟁과 분열로 흘러 아파할 수밖에 없는 시대가 우리가 사는 이 시대입니다. 동시에 그 속에서 화평을 만들어낼 수 있는 유일한 길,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예수님께 초점을 맞춰봅니다. 풍산 여러분, 어찌 이 시대는 분간하지 못하느냐는 예수님의 질문에 나는 뭐라고 대답하게 될까요? 지금 내 삶에 내가 분별할 것은 무엇인지 하나님이 지혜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내가 속한 상황에서 분쟁이 아니라 화평을 도모하는 자로, 생명을 더하게 하는 자로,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내가 속한 곳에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 또한 저의 삶을 바라보는 예수님의 마음이 답답함이 아닌 격려와 기쁨이 되려면 어떤 마음으로 하루를 살아가야 하는지 고민하며 은혜를 힘입어 하루를 살기로 다짐합니다. 샬롬.